아, 춥네. 어렸을 적 시험 시작 전처럼 말이야. 중요한 건 빠른 결정이야. 만약 생각 따위나 오래 하고 말만 많이 하거나 이상적인 사랑이나 진짜 사랑만 기다리다간 결혼 못해. 아, 추워. 이 사람은 꽤 괜찮은 안주인이 될 거야. 어, 둔하지도 않고, 어, 아, 교양 있고. 아, 더 이상 뭐가 필요해. 근데 <clears throat> 내가 너무 긴장을 했나? 결혼 안 할 수 없지. 첫째, 난 벌써 서른다섯 살인데, 아, 이건 너무 위험한 나이지. 그리고 둘째, 정상적이고 안정된 생활이 필요해. 심장 박동이 심한 데다가 땀은 계속 흘리고 예민하고 과민하고. 아, 그러니까 더 필요한 거야. 입술까지 떨리고 심장에 관자놀이에 달린 것처럼 울리네. 그리고 가장 비참한 건 꿈인데 잠에 들려고만 하면 왼쪽 어깨가 왼쪽 어깨가 아파한단 말이야. 옆구리도 허전하고 이젠 머리까지 띵하고 진짜 미쳐버리겠어. 잠에 들려고만 하면 왼쪽 어깨가 아, 이게 열 번쯤 반복되지 아마. 어, 안녕하세요. 나탈리나 스테파노브나.